예, 조금, 조금 멀어서 여기가.
<laughs> 아, 일단 하면 그래도 십, 한 오천 원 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살짝 멀. 예, 뭉쳐주세요.
넵.
네. 끝. 아, 오 초.
아,
네.
어?
예, 혼회 한번 부탁드려요. 이어서.
네.
감사합니다. 어, 차단 감사합니다. 저 클릭 미스나서 못했는데.
아유, 저,
한다고.
화이팅.
오케이.
아이고, 씨.
어, 뭐야, 이거 안 보이지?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어, 병원 터졌다.
음. 아, 중첩은 없네요. 아, 이거 아쉽다.
예, 충격 하나 챙기시고 충격파 조심하세요.
네.
아, 내가, 내가 챙겨야지.
머리 획획 굴러요.
충격 먹고 싶다요.
어, 평온 또 터졌다.
<laughs>
이거 잡고 그
어, 평온 되게 잘 터지는데?
이랩 쪽으로 갈 거예요.
오, 지금도 터졌네.
예, 엄청 잘 터지는데요?
오.
지금 네 번 터졌어요, 들어와서.
오,
맞아, 그거 완벽한 환영 버프 됐다고 하던데.
예, 그러네요.
맞아요. 버프됐다고 하나.
물론 미터기에서 평온이 안 보이긴, 어, 아니네, 이 등에 있네.
오, 여기 충격 하나 더 있어요.
오,
우와.
챙기시고.
감사합니다.
고철장 근방에 동력 장치가 하나 있는 것 같네요. 폭력을 좀 써야 할 겁니다.
칼폭 조심.
네. 이럴 때는 원거리에서
어, 잘 터지네.
오, 또 터졌다.
어, 또 터졌다. <laughs>
<laughs> 뭐지?
너무 잘 터지는데요, 이거?
완벽한 사기인데?
완전 좋은데요?
그러게요. 생각보다 너무 잘 터지는데?
한번 써볼까?
오.
예, 강아지 브레스 방향 잘 보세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네.
나 걸리는 것 같은데? 아, 씨, 젠장.
수류탄?
저 수류탄 많이 아프더라고요. 저걸 끔살 엄청 많이 나도.
네, 한 방에.
어, 리로님 어서오세요.
어우, 시야가 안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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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조금 늦었네요.
내가 라라님한테 나도 째기 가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라라님 씹었어요.
언제, 언제요?
헐,
너무했다.
라라님이 요즘 아까 내가 그랬어요.
헐.
입이 심심하다고.
헐, 너무했다.
뒤로 숨으시고요.
에?
네.
정비공 점사요.
에? 에?
네.
네.
아홉 시 오십 분에 보냈는데 카톡.
에? 아, 아까, 아까 카톡이 그 카톡 소리예요?
카톡? 헐.
너무했다.
그래도 읽씹은 아니네.
<laughs> 읽지 않고 씹음.
아니, 아니,
아닐시.
오케이.
아유, 또 답장해줘야겠네.
허, 필요
이거
<laughs>
없거든요?
풀이라고 보내드리세요.
아, 리얼?
<laughs> 풀.
리얼로다가? 아, 만두님 계시네. 아, 나 필요 없다. 아니, 답장 필요 없거든요, 선생님.
어, 여기 충격 하나 더 있어요.
아, 메카곤 갔어요?
충격 조심.
예.
네.
네, 기름이죠.
저 용접 좀 먹을게요.
네.
이쯤 되면 영생 메카곤 확보 아닙니까?
아, 오늘 십육 단 들었습니다.
리얼? 누구랑?
오.
혼자.
그냥 글로벌 갔어요.
아, 글로벌이 답이다.
우리랑은 못 들어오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다들 군도 들고 바쁘셨어요.
아, 리얼, 나도 군도 가야 되는데.
수류탄?
누구의 키보드 소리예요, 이거? 누가 이렇게 바쁘게 누르고 있지?
전 아니에요.
내 건가?
난가?
난가?
<laughs>
석근이다, 석근이. 석근이 계속 뚫린다.
저요? 아, 이게
어, 과두자.
석근이 열심히 하고 싶습니까?
분노를, 예, 분노를 하면은
어?
오,
응.
아우, 발저려.
오중이야.
놀 게 많음.
빵 없다. 어, 죽으면 안 돼요, 진짜 이거.
어휴, 다 사셨.
어, 어, 빵 하나 드릴게요.
아, 네.
아니, 없다고라.
감사합니다.
리로님 없으니까 이런 큰 구멍이 생기잖아요.
법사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법사가.
네.
너무, 너무 또
어?
그래서 리, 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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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러.
삼리로님이 주셨어요.
아, 리얼로. 삼류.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정비공 점사죠? 아니다. 모르겠다. 아, 이럴 때 평온 같은 거 빵빵 터져주면
어, 터졌다.
어, 터졌다.
<laughs>
어둠 깔았어요.
이게 터지네.
이게 또 터지네, 진짜.
어둠, 어? 어, 근데 눈이 있어서 딜레마다. <laughs>
<laughs>
아, 탱, 어, 탱할 때 눈 깔리면 너무 힘든 것
어둠 위에 눈깔 깔림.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같은데.
맞아요, 좀 그렇죠.
네.
응.
그냥
하지만 양조는 괜찮을 겁니다.
맞아요. 양 작은 것 같아.
제 전산, 오, 또 터졌다. 제 전사는 깔끔해서
평온 개꿀인데, 진짜 이거?
응.
너무 좋은데?
순수합니다, 순수.
충격
영이에요, 영.
삼중이라고요?
적어갈게요.
영.
괜찮은데?
뒤에 애들 조심.
하락지수 영.
음, 영 좋다.
좋다고요?
응.
너무하시네.
너무 슬픈데.
왜?
딜이 너무 약해요.
그렇긴 하죠. 아, 번개 미친. 대포이가 저거 나한테 아이디 자랑한 거 알아요? 카톡으로?
왜요? 아이디 뭔데요?
딱히 자랑할 법한 아이디는 아니야.
아, 번개매?
아이디 자, 아이디 바꿨다고 나한테 자랑하는 거야.
왜 갑자기 번개매?
어, 그러니까 내가 정수리랑 바꾸냐고. 완전 귀엽지 않냐면서. 귀엽다 그래.
어허.
그러니까 사람 취향이 참 다양한 것 같아요.
번개맨이래. 귀엽다, 진짜.
약간 번개맨보단 좀
음, 음.
차라리 지무철이 좀 더 귀엽지 않나.
아, 맞아. 지무철 귀엽.
갈게요.
요즘 만보님 안 와요? 만보님 왜 안 오지?
방, 방금 있었는데? 나갔어요?
진짜?
네.
나가셨나?
왔다 갔어요?
예.
아, 만보 보고 싶다.
뭐 잠깐 leveling만 좀 하신다는데 틈틈이 이게 <coughs> 헬스 얘기 같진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응. 아, 맞다. 아즈로 갔죠.
네.
교통사고 조심하세요.
교통사고 늘 조심.
아, 지무철 아이디 정겨운데.
내놓 쳐주세요.
아쉽네.
틈틈이 차단 봐주시면 좋고요.
네모요?
네노,
네. <laughs>
네노.
네노,
네노요, 네노.
네노.
트릭시 말고.
저는 네모
어, 대상자 누구죠?
메가 클래시.
쳐주세요 해가지고 어 네모는 영수님이네.
숨으셔야 돼요.
<laughs> 어떻게 치지?
<laughs>
<laughs>
어, 트릭시 점사예요. 트릭시.
네, 하고 있어요.
재밌겠다. 나도 갈래.
오, 두 마리 동시 평온까지.
갈 사람이 없나?
어, 일렘 갈게요, 일렘.
<clears throat> 일렘이야?
네, 고바마.
와, 이거 진짜,
오늘 사람 별로 없네요.
그런가요? 열.
글로벌 가야겠다. 나 글로벌 갈 거야.
예.
오,
지금이야?
잘도.
예, 예.
잘 돌아니.
화이팅.
나 한 번씩 가는데.
잘도 다니시네요.
아, 그럼요. 그 갔다 와서 화딱지 나가지고 분풀이 하잖아.
가끔 길드팟 각이 안 나오면은 가게 되더라고요.
자, 응, 맞아.
쐐긴 너무 가고 싶은데.
안 돼.
맞아.
오, 평온.
재밌는 데 많아요.
얘도 잡을 거예요.
형은 근데 overheal 엄청나는데요, 이거.
그렇겠네.
음.
전체 힐 팔 퍼센트인데 overheal이 절반이에요.
오, 또 평온.
쓰고 싶을 때 쓰고 싶.
시클팟이란데?
안 돼! 죽지 마요!
길팟, 도핑 확실한 분, 이런 데 가면은 힘드나요?
아니요, 그런 데가 오히려 나아요.
네.
진짜?
예, 따지는 데 많은 데가 확실히 좋아요.
음,
세타라님 동굴 안에 충격 하나 있어요. 드세요.
네.
먹었거든요, 저희.
저 전투가 안 풀려, 이게.
나도 영생 케어 받고 싶어요.
돋다가 죽는 분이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안 돼요.
아, 충격 짱짱맨.
우리는 죽을 만한 사람이 없어요, 저희 팟.
저희는 죽지 않습니다. 네.
어, 그렇게 말하면 그때 죽은 내가 뭐가 돼요?
헐.
헐.
그때 몇 단이었어요?
십오 단.
<laughs> 지, 지금 십일 단이에요.
고철장은 십오 단. 아, 그래요? 그럼 그럴 수 있... 아, 한우 여기 잠수인데?
네, 편의점.
네, 잠깐 편의점 가셨어요.
아, 어떻게 알아?
아, 아, 간다고 하고 갔.
아, 아까까지 쐐기 들고 가셨거든요.
아, 예.
어, 휘린드, 휘린드, 휘린드.
휘린드? 홀인드입니다, 선생님.
어린이.
헐입니다, 헐.
아, 불편하네요.
아, 그래요?
불편충들 많네.
어, 진짜요? 나 저도 지금까지 휘린드인 줄 알았어.
네, 허린드입니다, 허린드.
어.
헐. 어?
어,
뭐야?
뭐 죽을 분이 없어요?
앗.
어?
앗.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니, 뭐 있었어요?
아, 우리 오 초. 아, 아, 우리 오 초.
아.
아, 아.
나 라니 방송 봐야겠다.
아니, 내 로봇이 다 사라졌잖아. <laughs>
다 먹었어요, 미리.
뭐에 죽으셨지?
그러니까 저 하나 나,
<laughs> 자폭에 죽으셨네.
자포, 아,
하나 하나 남겨놔야 된다 그랬잖아요.
자폭에 죽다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아,
헐.
와, 피 백 퍼센트 터지셨어. <laughs>
어,
아하. 응?
황당하다.
충격파,
자폭은,
아니, 웨이크레스트 저택으로 나오는데요?
네, 제목 안 고쳤어요. <coughs>
음, 고바막 잡으시네?
뭐지?
충격파,
아, 저 소용돌이에 죽으신 거구나.
자폭이요.
자폭 프로토콜.
아하.
아, 자폭은
아이, 고쳐야겠네.
충격파,
테스트를 못 봤나?
시청 시청자님이 불편하시대.
아, 불편해요.
<laughs>
아, 짱 불편해.
경로,
여기 적어있다.
아,
불편.
갈게요.
잠시만요. 방제 좀 고치고 올게요.
네. 네. 저는 네모로 갈게요.
하지만 영, 영생의 전투 준비 떴고.
괜찮.
저는 이 친구를 맡겠습니다.
네, 석근이님 X.
아,
로봇.
만두님 다이아.
로봇들이.
아이, 귀찮아. 예.
갈게요.
네.
셋, 둘,
제가 역삼 갑니까?
네.
아이, 빵이라도 먹어놓걸.
세타라님 무진 가주시면 돼요.
예. 저기 너무 멀지 않아요?
할 수 있어.
근데 이미 다 선점되었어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맞아.
아하.
<laughs>
이래서 자리를 비우면 안 된다.
맞음.
아, 나 산사태 왔다.
와우.
바닥 들어가세요.
모이세요.
모이 모이.
당신이 대상입니다.
배달 다녀오시고
구역을 정리합니다.
배달.
바닥 들어가세요.
뭉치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나이스. 다시 돌아갈 거예요.
아, 뭐야.
처음 잡은 네임드 쪽으로.
제가 장치를 비활성화할 테니 서둘러 나머지를 찾으세요.
내 로봇들.
허허.
아우.
조심히 이동하세요.
어?
증식물 치지 마세요. 전투 걸려요.
메카곤의 전쟁 기계가 경로를 바꾸는 것
어.
음.
같습니다.
아! 뭔가 터졌는데?
아,
부여보목인가?
기분 탓입니다.
공매?
아...
매공?
어, 우리 탱님이 없습니다.
<laughs> 전, 전투가 풀렸, 전투가 걸렸어요.
어디 갔지? 지? 어디지? 안 보여.
아직 안에 계세요.
안해.
무해보호막이 터진 것 같은데? 이것도 잡아야 되나?
음.
안 치면은 전투 풀려요, 걔들.
네.
아, 그래요? 계속
예.
네.
기다리면 되나?
넵.
어, 풀렸다.
아, 무서워서 못 가겠다.
<laughs> 죄송해요.
여기 로봇 없어요?
아까 다 먹었을걸요?
와, 이쪽에, 이쪽에, 아, 깔끔하네.
여기는 없네.
<laughs>
근데 저기는
저 슬라임 쪽 먼저
메카냥이 때문에 무서워서.
네, 저기는 메, 메카냥 있어가지고.
갈게요. 어? 아, 아니다, 아니다. 다 죽을 것 같다. 너무 무서워.
와, 씨. 충격 없으니까 진짜 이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와, 살았다. 목표의 물량. 어.
아이.
뭐가 늘어난 느낌인데?
점심도 못 먹고 왔습니다.
아, 와드연.
그 슬라임 갈게요.
이거 왜 안 돼?
저기 거미가 오기 전에 빨리 누릅시다. 요것만 잡으면 충격 있어요.
네.
촉수 다 잡고 나오세요. 전 밖에 있을게요.
와!
파열 조심하시고요. 삼 중.
이럴 때 평온 한번 빵 터지면 좋은데?
오케이.
안 터지나?
나오세요.
존나 패.
충격.
여기 나가시면 충격 드시고요.
네.
잘 터진다, 잘 터질 때.
어, 진짜 잘 터진다.
제가 해골 차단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만피라 필요 없을 때도 잘 터지네요. <laughs>
타락 영으로 왔으니까 타락템 지?
깨끗한 사람인 줄 알고 안 주지 않을까요?
괴물 안에 있을 거예요.
안 돼.
그걸 얻으려면 먼저 이 구역을 정화해야 할 겁니다.
여기 하수도에 하나 있어요.
오.
충격.
아, 먹었어요.
도망가세요.
이제 기름만 먹으면 되네.
메카고가 죽구나.
아, 왜 안 끝나? 어, 끝났다.
돌진옵니다. 빠지세요.
접어라.
도망가세요.
죽여! 그렇지.
어, 뭐야. 어, 어, 죽으시나?
응?
아, 빨리 물빵 물빵.
왜?
아, 먹고 있었어.
어이, 죄송합니다.
충격 여기 남아있어요.
여기 충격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안 먹고 남겨놨습니다.
네네네.
어, 뛰셨어요? 어, 어째서.
아, 바로 그냥 저도 모르게
아, 돌 깨졌다.
갈게요.
눌러버렸네.
아, 돌 깨졌다.
바로,
<laughs> 내 돌.
바로 갈게요.
석근이님 무징차단.
뭐죠? 이건가요?
아이고.
오케이. 제가 걸려가지고.
네, 어쩔 수 없었네요.
알았어요.
아, 차단 좋아요.
오, 무서운 애들이 이렇게 많아.
<laughs> 세 마리인데 제가 애매하게 무징 차단이라.
아, 저도 그 매연을 차단하려 했는데 탭하는 순간 제가 매연이 걸렸어.
예, 용접 있어요?
용접이 그건가요? 가속인가요?
아니요.
받는 피해 그걸걸요?
받는 피해요.
쌍남자는 그런 거 먹는 거 아니?
아우, 죄송합니다.
아유, 느긋해요, 여기 이번.
내 돌.
엄청 빨리 와서.
내 돌.
한 사람만 씹고
여기 안에 기름 있거든요.
네.
기름이 가속인가요?
예?
네.
오케이.
가속만 찾는다.
취향 확실한 날.
돌진옵니다.
석근이님 맹독 장복군만 잘라주세요.
빠지세요.
아, 죄송해요.
어휴, 힘들다.
평, 평고가 늦었다.
도망가세요.
야!
도망가세요.
나이스.
기름 어디 갔죠?
제가 먹었죠?
안 돼.
<laughs>
<laughs>
저기 저쪽에도 하나 있는데. 강, 건, 강 건너에 하나 있어요.
도망가세요.
흡수 와요.
돌진옵니다. 빠지세요.
돌진. 어, 다행이다.
도망가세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케이.
탱미들이다.
<laughs> 우리 큰일 났네요. 탱미띠리 세 명인데.
<laughs> 탱이들이 일 등. 어떻게 된 거죠?
이러니까 같이 안 가주지.
좀 더 잡죠.
이러니 안 가지.
석근이님이 예, 잠복금.
어?
제가 정령.
씹혔다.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악사님이 일 순위죠.
아야, 아야, 아야.
<laughs>
돌진합니다.
그죠, 그죠.
빠지세요.
안돼. 어, 나이스 혼회. 제 돌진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왠지 네, 위험해.
갈게요.
셋, 둘, 하나.
네.
아이고.
아, 몰라, 곱쳐.
아, 망했다. 두 번 보겠다.
<laughs> 제 탓 아니, 딜러 탓. <laughs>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아까 보니 블러드 안 오긴 했는데 글로벌 갔는데.
아니, 십육, 십육 단이잖아요, 거기. 그죠? 저희는 못 가는. 저희랑은 못 가는.
그러니까.
왜 못 가요?
아유, 얜 버려.
저희 택미들이라 못 가요.
<laughs>
<laughs> 맞네. 탱미들이라고 가네.
특수기술 나와요.
탱이 상태라는 생각을 안 해보셨습니까?
그 아까는
약간, 약간은 있는데.
충격이 너무 잘 터졌었어요.
응,
충격은 다 짚어놨어.
응,
음흠.
응,
음, 음?
응.
올라갈게요.
근데 자꾸
아,
왼쪽, 왼쪽이에요.
네.
파티가 뭐 없어요. 재미없어.
빨리 자리를 만들어라.
아, 힐러 멋있는데 힐러 싫어.
그러니까 빨리 자리를 만들어라.
어?
글로벌은 기다림의 끝입니다.
얘 왜 아직 집에 안 가고 있어?
아,
딜러가 없다.
자, 이거 다, 다 내 거, 다 내 거.
호랑이 점사요?
이거 클릭이 안 돼. 다 내 거, 다 내 거.
와,
딜 힐 멋이에요. 다단. 음, 근딜. 근딜. 제자 근딜이네. 내가 근딜보다 더 참 잘 사신.
누가, 누가,
걔들은 그걸 몰라요, 근데.
맞아. 나 근,
아니, 이거 순간이동 안 돼?
응?
순간이동 안 돼?
아니야. 그 렉 때문에 그래.
오케이.
어, 갈 데가 없다. 일단.
들어갈게요.
네.
십사 단 좀 무서운데?
아유, 십사 단
십사 단 정도면은 몹들이, 예.
가능하시죠? 다음
미로님을
쳐다만 봐도
석근이님 차단
무서워하죠.
죽을걸요?
봐주세요.
저 지금 쿨이요. 석가님
어? 아, 저,
으아, 살려주세요.
해제하면,
아, 으아, 으.
어, 나 해제 없는데? 오, 뭐야.
이번에 차단 누가 하실?
제가 볼게요.
네.
머리로 할까?
다음 제가 할게요.
힐러로 갈까?
끝 차단.
어...
오,
다음 석근이님.
울지 말고 이 파티에 힐러로 오세요, 이제.
네.
<laughs> 안 돼. 알아는 가야지.
일단 잡아도 돼요.
네.
응.
이번에 기병 있는데 기병 속사 조심하세요.
나가면 안 돼요. 노먼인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왕아 십 단. 힐러 오세요.
돌진 후에 바로 속사 써요.
충격파,
힐러, 힐러. 어, 어려워요.
<laughs>
호랭이 나왔다.
어, 뭐야. 호랭이 왜 나왔어?
호랭 호랭 호랭. 이런 호랭.
그래도 기병부터 잡을게요, 일단은.
네.
충격파,
속사,
어디가 아프죠?
기병 흡사.
속사.
아유, 정말
나 맞았나? 왜 이렇게 아프지?
네, 맞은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파열.
딜컷.
끝났고요.
어우, 됐다.
마지막 방첨파 갈게요. 어디로 가야 돼? 나 어디가?
위쪽입니다.
저기요.
아,
여기서 길 건너가야 됩니다. 네.
어, 누구셨는데?
어, 뒤에 호랑이, 뒤에 호랑이 나왔어요, 호랑이.
대부평인가?
만두님.
번개맨 등장.
오케이.
난리 났잖아.
와, 와, 번개맨.
와, 번개맨.
아, 그래? 번개맨!
여기 재규격 첫 차단 앙칼님이 봐주세요.
번개맨.
재규격
네.
번개맨.
설계사 해골.
네. 차단 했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코일지기 볼게요.
불패라 해주지.
석근이님은 재규격 설계사.
거대화!
늦었구요.
번개맨 쪼리비야.
죄송합니다.
아유, 괜찮아요.
완전 착해.
잡았어요.
어, 마, 마삼?
어, 갈래.
네, 했어요. 아우, 씨, 글글이 씹혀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니.
어, 작업장 시클 가실 탱디릴.
아우, 씨.
유런님이, 유런님이 빨리
이번에도 재규격 설계사요.
네.
네.
자리 만들라고 시위하잖아요.
아니요, 저는 다른 데 갈 건데요. 환영 이상.
다음 앙칼님이 봐주세요. 재규격 설계사.
네.
준영 가네. 준영 빠이.
잘랐어요.
뭐야? 코일지기는 어...
너 화장 갈 건데 같이 갈래?
<laughs> 쟤 뭐야?
아니, 안 가.
공포로 날라갔다가 헤드났어요, 쟤.
쟤 왜, 쟤 왜 나, 날아갔죠? 아, 잠깐만, 아파.
어, 조심해.
회기 갈까? 이거 탈게
어둠.
가고 싶은데, 너 템렙 몇인데?
사, 오.
애 없네?
회기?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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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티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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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꺼.
내 키가 나와?
어?
아!
와,
이걸, 이걸 이었어!
누군가의 충격이 터졌는데?
생성, 생성.
와, 살았다.
나 근데 이번 주 한 번도 힐을 안 해봐서 모르겠다.
이걸 이었어!
힐러 가야 돼.
어, 다행이다.
와,
셋,
이제
저 다
둘,
여기는
빨았어요.
하나.
나 왜 파티야?
물약.
생석. 아!
아,
아, 공포.
세기 버는 돈이 많아서 너무 좋다. 파열 삼 중, 사 중. 깔끔하네요. 아니요, 아니요.
한 명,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안 돼.
한 명 더. 보자.
다른 분.
어, 내가 힐하면 되니까, 아, 렉트님, 렉트님 가자.
오, 렉트님.
번개맨 오프라인 빨리 풀어.
참 번개맨 좋다 이거.
아,
이, 일, 일로 내려 백일로 갈게요.
어, <laughs> 얘네들 막 공포 올라가 오고 있어.
내가 그거 얘기했거든. 너 카톡으로 나한테 번개맨 자랑했다고 다 얘기했어.
귀엽지 않아?
너무 충격적이야.
셋, 둘, 하나.
귀엽다 번개맨.
근데 여친 귀엽더라. 너 그 여친 자랑하려고 나한테 카톡한 거 아니야?
왼손 빠지세요.
아니야, 난 세타라 자랑하려고 한 건데.
확실해?
어,
어허.
백일로.
자연스러웠다.
알았어, 보고.
덕문 빠지세요.
안녕.
네.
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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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뭐야, 딜 왜 이렇게 좋아?
십일 단이라 그런가 봐요.
네.
<laughs> 터졌는데요? <laughs>
어디야?
왼, 오른쪽?
왼쪽에.
왼쪽? 왼쪽. 빨리 가야 돼.
단계 전후.
초토화 온다.
어, 어디 걸린 거야?
어!
호호.
어, 저 좀 살려줘요.
이거 매, 이거
악사님 혼자 빨리 <laughs> 가시더니.
음, 천천히 가야지.
맨두님이 이거 깔아주실 겁니다.
아.
아, 뭐야. 아, 그냥 걸어가야겠다, 씨.
<laughs>
얍! 아!
어?
<laughs> 이런 속임수가
어!
어?
아, 저걸로 가도 걸려.
여기다!
어, 이상한데?
어? 아직 안 오신 분들도 있어요?
에이, 설마요. <laughs>
크흠.
<clears throat> 이거 왜 또 점프 뛰어서 넘어가는 거
그 타이밍 잘 안 맞던데요, 요새?
이거 이상하게 안 되네? 내려갈게요.
내려가세요.
네, 아이.
끝.
우와, 씨.
응?
블러드가 없어요.
왜 또 다 죽어가시지? <laughs>
이히히. 파이팅 할 수 있어요.
우리 할 수 있다.
아,
응, 할 수 있어.
와, 이러고 있는데도 평온이 터지네?
남네요, 딜.
고양이 앞발질 하는데도 평온이 터져요.
<laughs>
오.
고양이 아빠이지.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늘 너무 죽었네.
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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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기.
무기!
아, 아,
진짜 무기 안 나오는구나.
으.